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최고로 성공하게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의 승리자가 다 되는 그런 축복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 배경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 사실 갈라디아서 전체가 그렇습니다만은 오늘 본문 배경을 보면요, 바울이 자기 자신이 가장 가슴 아픈 가슴 아픈 부분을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울이 오직 복음을 위해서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수많은 그런 환난과 핍박을 당했잖아요. 그 정도가 아니고 이 복음 전하다가 죽음의 위기만 한 30번 넘게 당했거든요. 그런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진짜 내게 어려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 진짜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내게 그보다 더 어려운 게 있을까요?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 중에 옛날 습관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요, 자꾸 이렇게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꾸 이상한 얘기를 하는데 안 흔들리면 좋겠구만 성도들이 다 흔들려. 그래가지고 자꾸 막 그리 쏠리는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고 아니 진짜 누가 봐도 이렇게 이상한 사람인데 그 이상한 사람이 이상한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을 듣고 흔들린다니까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또 그 정도가 아니고 바울은 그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이다. 율법을 파괴하는 자다. 유대인 세계에서 율법을 갖다가 이렇게 무시하고 율법을 파괴한다? 이거는 큰일 나는 얘기거든요. 그런 식으로 막 헛소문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헌금 많이 걷어가지고 막 쓰고 돌아다닌다. 이렇게 헛소문을 내는데도 사람들이 흔들려.
참, 그러니까 바울이 오직했으면 그런 얘기 있잖아요. 참 이상하노라. 저도 생각해도 진짜 이상해요. 어떻게 구원받은 성도가 사람의 말을 듣고 사람에 흔들려가지고 움직이냐고요. 사람 말 듣고 움직이냐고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저도. 아니, 어떻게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흔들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움직여야지 어떻게 사람 말 듣고 이렇게 그렇게 흔들려가지고 움직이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 말은 맞는 말인데 틀린 말입니다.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분명히 틀린 그 행동을 해서 내가 틀렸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왜 그러냐? 이 성경 십계명에 그렇게 돼 있거든요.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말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게 다 거짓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 얘기를 할 때 옳은 얘기를 할지라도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대부분 거짓말을 듣고 사람들이 거짓말을 듣고 흔들리고 거짓말을 듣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만이라도 사람 말은 그냥 참고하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양쪽 말 다 들어봐야 되지 한쪽 말만 듣고 무조건 그래서 사람 얘기 들을 때는요 50%만 믿으세요. 50% 안 믿어도 되는데 그냥 50%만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이 얘기하는 거 50%만 믿으면 돼요. 상대방 얘기 또 50% 들어봐야 돼요. 여러분만이라도 정말 사람 말 듣고 이제 흔들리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흔들리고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저는 분명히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새로운 피조물 되고 구원받은 사람이 확실한데 왜 나는 흔들립니까? 그럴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한데 왜 흔들리냐? 자기 상처가 해결이 안 돼가지고 응답을 못 받고 응답을 못 받을 때 있잖아요. 그때 사람 말 들으면 흔들려요. 근데 내가 내 상처가 이제 해결되어져 가지고 진짜 응답을 계속 받을 때는요, 사람 말 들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사람 무슨 얘기를 해도. 내가 계속 응답을 받으니까. 계속 응답받고 있는데 누가 뭐라 해도 무슨 상관이에요. 그래서 상처 때문에 내가 상처가 해결이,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상처가 해결이 안 되면요, 응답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 말 듣고 흔들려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부모를 원망할 수도 있고 자녀를 원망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갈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비난할 수도 있고 또 비교할 수도 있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시기, 질투, 염려, 원망, 불평, 불신앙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그 중에 이 세 가지 이상 나에게 해당된다 그러면요, 아직 상처 속에 있는 거예요. 아직도 내가 내 상처 속에 있어요. 그 상처 속에 있으면요, 특정히 응답을 못 받아. 응답을 못 받으니까 사람 말 들으면 그냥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내가 내 이 상처가 해결돼 가지고 진짜 응답이 오면요, 어떤 얘기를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사람이 저를 어떻게 얘기해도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저는 진짜 이 말씀 가지고 확신이 있기 때문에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 제가 얘기한 얘기 아무 상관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이 진짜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요, 이제 상처를 이게 내가 해결해야 되는데, 누구든지 상처 있잖아요. 있는데 해결이 어떻게 해결됩니까? 내가 이 가지고 있는 상처가 어떻게 해결돼? 이게 해결돼 버려야 되거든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여러분이 무슨 일이 생기잖아요. 무슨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 상황이 만들어진 것을 당연히 없애버려야 돼요. 당연히 그 상황을 없애버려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가난 걸린 사람이 술을 계속 먹는다. 그 문제 해결 안 돼요, 그러면. 그걸 없애버려야 돼. 당연한 거 없애버려야 돼. 당연한 거. 그리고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뭐 폐암 걸린 사람이 담배를 계속 피운다. 그거는요, 해결 안 됩니다, 절대로. 그 당연한 걸 없애버려야 한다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가정이 진짜 응답받고 싶습니까? 그러면 당연한 걸 해야 돼요. 가장이 당연한 거 해야 돼. 그 부인이 당연한 거 해야 된다니까. 그래야 이 가정이 응답을 받을 수 있죠. 막 틀린 거 하는데 어떻게 응답받습니까? 교회가 응답을 진짜 받고 싶습니까? 그럼 목사는요, 당연한 거 해야 돼요. 중직자들 당연한 거 해야 돼요. 성도가 당연한 거 해야 된다니까. 성도가 당연한 거 뭐예요? 성도. 구원받은 사람을 성도라고 하잖아요. 거룩할 성자, 구별됐다는 뜻이에요. 집은 집인데 구별된 집이 성전입니다. 사람은 사람인데 구별된 사람이 성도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요, 내 안에 성령이 이제 내주하시거든요. 성령이 계세요, 실제로. 그래서 구별된 사람이에요. 무당이, 이게 악신 들린 무당이 보면 그냥 구별해버려요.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이 뭐하러 왔냐고. 소금 뿌리고 난리 나요. 금방 구별됩니다. 진짜 내가 구원받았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당연한 걸 해야 된다니까. 여러분, 성도가 당연한 게 뭡니까? 구원받은 성도가 당연한 건 뭐예요? 성령 충만 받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중직자가 당연한 건 뭐예요? 성령 충만 받은 거 현장 살리는 거예요. 목사가 당연한 게 뭡니까? 목사 당연한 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 당연한 건 안 하고 다른 거 하니까 안 되지요. 될 수가 없지요. 당연한 것만 하면 돼요. 나라가 응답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통령이 당연한 거 하면 돼요. 장관들이 당연한 거 해야 돼. 땅 사러 다니지 그런 거 하지 말고, 부정축제 그런 거 하지 말고, 공무원들이 당연한 거 하면 되잖아요. 지 할 일 당연한 거. 그 백성들이 당연한 거 하면 돼요. 당연한 걸 안 해가지고 문제가 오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안 해가지고. 그래서요, 우리 부모는 왜 그럴까? 우리 자녀는 왜 그럴까? 우리 남편은 왜 그럴까? 우리 아내는 왜 그럴까? 우리 교회는 왜 그럴까? 그래가지고는 절대 문제 안 돼요. 그럴 수밖에 없는 당연한 것을요, 깨달아 버려야 돼요. 당연한 거 깨달아야 돼요. 그럴 수밖에 없는 당연한 거 깨달으면요, 뭐가 보이냐면요, 그 사람한테, 그 가정에, 그 직장에, 그 사업장에, 그 교회에 뭐가 보이냐? 꼭 필요한 게 딱 보입니다. 꼭 필요한 게 딱 보이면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딱 보여요. 그걸 보고 우리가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이라고 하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딱 보인다니까요. 절대 계획이 보면 뭐가 잡아지냐면 절대 언약이 딱 잡아져요. 그러면 절대 언약 붙잡고 여러분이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그 증거로 성령 충만 줘버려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 받으면 나머지 다 문제가 다 해결돼 버리는 거예요. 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 응답을 받지 못하면요, 이 응답이 안 되지면 어떤 일이냐? 자꾸 다른 것이 나의 주인이 돼요. 다른 것이. 정말이요. 여러분, 율법주의가 나의, 인본주의가 나의 주인이 되고, 신비주의가 나의 주인이 되고, 그런 이 응답을 못 받으면 그렇게 된다니까요. 이 율법주의가 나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본주의가 나의 주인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결국은 사람 따라가야 돼요. 야, 여러분, 신비주의가 예를 들어서 나의 주인이 된다. 신비 따라가야 돼. 맨날 허황된 거 쫓아다녀야 돼요. 예수 믿으면서도 예수 점쟁이 따라다녀야 된다니까. 그리고 율법주의가 나의 주인이 된다. 율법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율법. 그래서 오늘 여러분 11절로 15절에 보면요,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한 내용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무할례자인 이방인들하고 식사를 하다가 할례자들이 온다고 하니까 두려워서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남은 유대인들도 이제 바나바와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의 유혹을 당한 거예요. 그 외식하는 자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 이중인격을 쓰는 거죠. 쉽게 말하면. 외식하는 건데 그 유혹에 다 넘어가 버렸어. 똑같이 행동을 했다 그 말이에요. 똑같이. 그때 바울이 아니 복음의 진리를 따라 행하지도 않고 유대인답게 살지도 않으면서 이방인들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고 네가 그러냐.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아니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수제자 베드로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분명히 예수 믿고 구원받은 수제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인데 왜 그랬을까요? 아직도 율법이 주인 돼가지고 율법을 따라 움직인 거예요. 주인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거든. 내 주인이. 사람은 누구나요. 그 사람이 이제 분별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고 움직이는 거 보면요, 누가 주인인지 알아요. 아, 저 사람은 뭐가 주인? 돈 따라 움직이면 돈이 주인이잖아, 그 사람. 명예 따라 움직이면 명예가 주인이에요. 인기 따라 움직이면 인기가 그 사람 주인이라 지금. 그게 뭐가 주인이냐, 누가 주인이냐. 여기 이 사람 분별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고 움직이는 거 보면 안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인 바꾸셔야 돼요. 네, 여러분 진짜 하나님 말씀이 나의 주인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면요, 하나님 말씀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율법이 나쁘다 그 말이 아닙니다. 율법은 이제 하나님 말씀인데요, 나쁠 수가 없지요. 사실 율법을 공부해서 우리가 이제 죄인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도 깨닫고 복음을 깨달은 거잖아요. 율법 때문에. 그래서 로마서 7장에 보면요, 율법은 죄가 죄로 드러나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죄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았거든요. 그랬고요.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보면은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죠. 몽학 선생이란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요. 어린이집, 유치원 이런 선생이다 이런 뜻인데, 원문에 보면요, 디다스칼로스라는 단어를 썼는데 교사 개념이 아니에요. 교사 개념이 아니고 헬라에 보면은 파이다고고스라는 이 단어를 썼는데 그냥 아이를 돌보는 사람. 학교에 그냥 데려다주고 학교에 이제 뭐 이렇게 유치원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이런 사람, 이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교사도 아니다. 율법은 그렇다 그 말이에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을 율법으로 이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율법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의 길로 안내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다. 더 이상도 더 이하도 아니에요. 더 이상 더 이하도 아니다.
그래서 오늘 16절 19절에 보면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그랬거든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요, 예수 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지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은 육체가 없느니라 그랬잖아요. 율법의 행위로 얻을 우리 구원 얻을 육체가 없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율법을 완전히 지켜가지고 의롭게 되어서 구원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 말이에요. 아무도 없습니다. 지켜가지고. 율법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러잖아요. 눈이 잘못하면 눈 뽑아버려야 돼요. 눈이 범죄하면, 입이 잘못하면 이빨 다 뽑아버려야 돼. 우리 생각이 범죄하면 어떻게 됩니까? 생각이 범죄하면 뇌도 다 뽑아버려야 돼. 이거 어떻게 살겠어요? 살 수가 없어. 그렇게 하면. 율법은. 그런데 마태복음 5장 27절에 보면요, 여자를 보고도 음욕만 품어도 간음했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요한일서 이 3장 15절에 보면요, 형제를 미워만 해도 살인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하루 23시간 59분 59초 율법을 다 지키고 1초만 범죄를 했다. 여러분 그렇게도 못하는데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그렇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이 23시간 59분 59초를 갖다가 단 한 번도 생각으로 범죄한 적 없습니까? 그랬다 할지라도 1초만 범죄해도 1년이면요 365개예요. 그것을 평생 지어보세요. 몇 개나 되겠습니까? 우리는요 원죄 놔두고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원죄 때문에 예수 믿는 거잖아요. 원죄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거잖아요. 우리 인간을 반드시 멸망시키는 운명과 저주와 그 사탄의 문제, 저주권세, 지옥권세, 이 사탄의 권세, 이것 꺾기 위해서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그거 놔두고라도요, 우리가 그냥 자범죄 짓는 거, 이렇게 짓는 것만도요, 머리 꼭대기에서 발끝에까지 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진짜 믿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죄밖에 없다고. 원죄 놔두고라도, 그냥 원죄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건데, 여러분이 진짜 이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고 원죄 해결되면요, 바로 해결되는 죄가 뭔지 아세요? 조상의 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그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이 저주의 쇠사슬 있죠. 이게 바로 즉시 딱 끊겨버려요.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무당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 믿고 영접하면 그걸로 끝이라. 그렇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냐면요, 어떤 무속인 딸이요, 나는 자기는 엄마처럼 안 산다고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의사 남편 만나가지고 미국 가고 병원까지 차려가지고 행복하게 잘 사는데 어느 날 엄마 나이 딱 되니까, 어머니 나이 딱 되니까 이 무병이 찾아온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이 가정 가문의 이 저주의 쇠사슬이 뚝 즉시 끊겨버린 거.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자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율법하고 이제 믿음도 분간을 못하는 거죠. 그냥 우리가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받는다고 이렇게 가르치고요. 그게 믿음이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원죄와 자범죄도 구분 못해. 원죄, 자범죄 구분이 안 되는 거죠. 원죄는 원래부터 있는 죄입니다. 여러분이 나하고 내가 짓지 않는 죄, 원래부터 있는 죄. 그것 때문에 인간이 멸망당하거든요. 아니 뭐 자범죄는 내가 뭐 이렇게 돈으로 변상을 하든 교도소를 가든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원죄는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만 해결되는 거라. 그래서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을 반드시 멸망시키고야 마는 원죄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만 해결된다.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불신자도 아는 성경 구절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고속도로 주변에 가면요, 다 이렇게 교회에 써놓잖아요. 다 불신자 다 외워버려서 하도 봐가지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5장 24절에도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가 아닙니다. 믿는 순간 얻었고, 완료형을 썼어요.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천주교 같은 데는요, 연옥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게 죽으면요, 중간에 성경이 없는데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연옥이 있어서 중간에 가 있다가 후대들이 기부금을 많이 내면은 다시 천국으로 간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그러니까 이제 뭐 헌금은 많이 나올지 모르지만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건 거짓말이고요. 막바로 예수 믿는 그 순간에. 그래서 예수님이 우편 강도한테 그랬잖아요. 오늘 네가 나와 이제 낙원에 이르라 그랬잖아요. 오늘. 왜냐하면 우편 강도가 교회 간 적도 없어요. 11조 낸 적도 없다니까. 11조 내지 말란 말이 아니고 11조 낸 적도 없어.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구원받아 버린 거예요. 믿는 그 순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랬잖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 듣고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얻었고 과거 문제 끝나버린 거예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네. 미래 문제 끝나버린 겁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옮길 것이다. 옮겼느니라. 현재 문제 끝이에요. 과거, 현재, 미래 문제가 즉시 끝나는 게 예수 믿는 거예요. 믿는 그 순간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뭘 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뭘 한 게 아니고요. 그 이름을 믿기만 했는데 구원도 받고 응답도 받고 축복도 받고 영원한 천국도 다 받았잖아요. 영원한 천국도. 그래서 여러분이요, 진짜 이 믿음이 여러분을 사로잡아서 믿음이 여러분 주인이 되고요. 복음이 여러분을 사로잡아서 복음이 여러분 주인 돼야 돼요. 오늘 20절, 21절에 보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다 그랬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랬는데 그리스도가 주인된 사람이고 복음이 주인된 사람이잖아요. 그리스도가 주인된 사람. 그런데 지금도 대부분 사람들이요, 자기 자신이 주인된 인생이 너무나 많아요. 내가 주인된 인생은요, 요한복음 2장에 나오잖아요. 요한복음 2장에 말씀대로 잔치집에 포도주 떨어진 것처럼 인생이 맨날 모자란 인생 돼요. 진짜입니다. 참 신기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이제 예수 믿어보면 알지만은 여러분 체험 많이 하셨을 거 아닙니까? 신기한 게 뭔 줄 아세요? 그리스도이신 복음이 내 인생의 주인이 딱 되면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늘 남는 인생이 돼요. 신기합니다. 그러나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요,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늘 모자란 인생이라. 잔치집에 포도주 떨어진 인생이에요. 지금 같으면 배달시키면 되지만 옛날에는 그게 아니잖아요. 잔치하려고 담그잖아요. 포도주를, 술을 담궈가지고 그 잔치 때 쓰려고 딱 담궜는데 너무 부족해 버린 거예요. 없어. 부족해. 그때 예수님께서 그 가정, 그 집의 주인으로 딱 바뀌잖아요. 손님으로 계실 때 역사 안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가나안 혼인잔치집에 예수님이 손님으로 계실 때 역사 안 일어났어요. 주인으로 딱 탈바꿈 하니까요. 주인으로 딱 바뀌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그 순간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런 기적이 일어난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주인으로 모시면요, 다윗의 고백이 나옵니다. 다윗이 엔게디 굴에서 이 사울 왕의 그 군대를 피해가지고 이렇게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 엔게디 굴에서 한 얘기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랬잖아요.
진짜 이 예수 믿는 사람 그렇게 돼요. 바울은 감옥 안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뭐든 갈 수 있다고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빌립보 4장 13절에. 그런데 내가 이제 주인된 인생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아무 상관없는 사단이 주인된 인생도 있어요. 이런 인생은요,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의지대로 안 되는 시간표가 와. 그래서 지금 세상에 자꾸 이게 끔찍한 일들이 일어난 이유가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자기 의지가 없어요. 그리고 완전 사단에게 사로잡혀가지고 완전히. 우리 한국은 그래도 총기를 안 팔아서 천만 다행이에요. 천만 다행이라. 계속 안 팔아야 돼. 뭐 성격 급하지. 아니 뭐 저기 뭐 지나가다가 운전 잘못했다고 내려가지고 막 트렁크에서 막 그냥 몽둥이 들고 나오고 그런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인데, 응? 생각해봐요. 만약 총 팔면 어떻게 되겠냐고. 미국 총기 사고 나는 거 보세요. 계속 나죠. 자기 의지대로 안 되는 시간표가 와서 그래요. 자기 의지대로 안 되는 시간표. 그래서 그리스도이신 복음으로 인생의 주인을 바꾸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복음이 주인된 사람이 되면요, 물이 변화해 포도주가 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 이런 체험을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 직장, 산업이요, 그리스도가 주인 돼버려야 돼요. 그러면 날마다 이런 체험을 해요. 여러분 가시는 곳마다 정말 날마다 여러분 가는 곳마다 이런 기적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율법에 사로잡혀가지고 율법이 여러분의 주인이 돼야 돼요. 주인이 되면 안 돼요. 율법에 사로잡혀 율법이 주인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믿음이 여러분을 딱 사로잡아가지고 믿음이 주인 돼야 돼요. 여러분의 이 복음이 여러분을 딱 사로잡아서 복음이 딱 주인 돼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 복음의 능력을 24시 정말로 누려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영적 서밋으로 가게 돼 있어요. 반드시 여러분 업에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기능 서밋으로 가게 돼 있다. 그리고 실제로 싸우지 않고 사람을 이제 이기고요. 진짜 싸우지도 않고 이기고 사람을 또 살리고 흐름을 딱 바꾸는 문화 서밋의 축복을 반드시 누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실제로 이 응답과 축복을 누려서 새로운 주간에 정말 이제 신앙생활의 승리자들이 다 되는 새로운 주간 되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의 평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시고 새로운 주간 우리 삶 속에 그대로 성취되어질 언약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율법에 사로잡혀서 율법의 주인 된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에 사로잡혀서 믿음이 나의 주인이 되게 하시고, 복음에 사로잡혀서 복음이 나의 주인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축복을 반드시 누릴 수 있도록 신앙생활의 승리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